안녕하세요, 정실장입니다. 오늘은 6월 10일이고요. 현재 저는 빈펄CC로 라운드를 가고 있습니다. 오프닝을 길게 하면 조금 지루한 것 같아 가지고 앞으로는 짧게 하겠습니다. 현재 6월 10일 기준에 빈펄CC 상태가 어떤지 영상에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빈펄CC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무료로 이렇게 바우처 메뉴가 이렇게 세 가지를 주는데, 자, 볶음밥, 해산물 볶음밥, 그리고 팟타이, 베트남 라면이 있어요. 자, 음료수는 과일 주스하고 베트남 커피, 그리고 여기는 안 적혀있지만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가능합니다. 자, 이게 이제 팟타이인데요. 이게 무료로 제공하는 팟타이하고, 저는 찬 거를 잘 먹지 않아서 따뜻한 아메리카노, 이렇게 라임하고 매운 고추 소스. 엄청 지금 다낭이 최근 더웠는데 갑자기 비가 오네요. 그 빈펄CC 같은 경우는 지금 저쪽에 보면 드라이빙 레인지가 있어요. 근데 천연 잔디에서 칠 수 있어서 너무 좋고, 바로 앞에 스타트하우스 앞에 이렇게 퍼팅 그린하고 어프로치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물론 있지만 연습하기 힘든 이런 천연 잔디, 연습장을 꼭 이용합니다. 빈펄CC 오시면은 라운딩 시간보다 조금 일찍 오셔가지고 한 1시간 정도 일찍 오셔가지고 이렇게 연습장 이용하는 걸 진짜 꼭 적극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은 10번 홀부터 시작합니다. 이제 최근에 다시 제가 원래는 페이드였는데 이제 제가 최근 연습을 통해서 드로우로 바꾸고 있습니다. 에이, 드로우. 드로우가 아니라 훅이네, 훅. 야, 여기 뭐 빈펄CC 페어웨이 기가 막힙니다. 그냥 빈펄CC 페어웨이가 조금 이렇게 밟으면은 제가 다른데 뭐 양잔디는 한국에서 많이 안 밟아봐서 모르는데, 예전에 그 스카이 70이라고 지금은 이름 바뀌었죠. 뭔지 모르겠지만 영종도에 있는 건데, 거기에 제일 상위 비싼 데가 있어요. 그 4개 홀 코스 중에 하늘 코스라고, 하늘 코스를 밟으면 되게 뭐 푹신푹신하니 막 되게 기분이 좋거든요. 빈펄CC가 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 페어웨이를 밟으면.
지금 보시면은 여기 지금 아이고, 나무 뒤에 지금 거의 뭐 나무 그 뒤쪽에 그린이 있거든요. 잘 됐습니다. 어차피 요즘 지금 드로우 연습하고 있으니까 약간 뒷땅. 일단은 잘 들어갔는데 이렇게. 또 여지없이 보기를 하였습니다. 저는 정말 요즘 보기만 해도 감지 더 낍니다. 그 정도로 볼이 안 맞는데 계속 연습을 해가지고 다시 좀 예전에 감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서부터 꼬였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꼬인 매듭이 풀어지지 않고 계속 이렇게 유튜브 보면서 이제 유튜브 속에서 이제 영상 하시는 프로님들 거, 이분 저분 거 영상을 보다가 더 꼬이는 것 같아요. 유튜브 속 그 레슨 하시는 분들이 레슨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제가 그걸 보고 이 아마추어니까 빨리 제 몸에 맞게 이게 정리를 하고 스윙을 해야 되는데, 그런 제가 아마추어니까 그런 능력이 없잖아요. 그래서 더 꼬이는 것 같아요. 레슨 받으러 가고 싶습니다. 진짜 레슨 받으러. 가볍게, 뭐 저는 원혼은 아니고 가볍게 최대한 보내보겠습니다. 약간 우측에서 드로우가 걸렸는데, 자, 거리 측정기를 찍어 보니까 한 50야드 남았습니다. 저는 52도로 컨트롤해서 치겠습니다. 오, 잘 갔어요. 자, 이 정도면 뭐 50야드 벙커샷 아주 만족합니다. 예. 자, 7발자국에 조금 내리막, 그리고 이제 오른쪽으로 라이가 있는데, 마찬가지로 저는 넣기보다는 최대한 붙인다는 생각으로 하면은 이게 하나씩 딱 떨어지는 거예요. 딱 욕심을 버려야지 하나씩 떨어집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가만.
네, 좋아요.
나이스 버디. 에라이. 와! 이렇게 부드럽게. 오케이.
으이씨! 아, 좋죠? 자, 지금 이 빈펄 CC 그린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빈펄 CC 그린 상태가 아주 환상적으로, 페어웨이에 이어, 너무너무 좋습니다. 빈펄 CC로 오세요. 확실히 이제 <clears throat> 퍼터나 숏게임이 중요하다고 생각한 이유가 뭐냐면, 지금 제 이제 샷들이 너무 이제 뭐 그렇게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조금 예전보다는 잡혔는데, 이 퍼터가, 야, 아까 그 버디 퍼트 하나 떨어지고 퍼터가 하나도 안 떨어집니다. 계속 옆으로 가거나 막 멈추거나 막 홀 주변에서만 맴돌아요. 저의 그 친한 지인 형님이 계시는데, 퍼터의 신, 퍼신 PARK 형님이 계시는데요. 그 형님이 알려준 방법대로 퍼팅 연습을 좀 더 부지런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와하! 나이스 버디! 좋아요, 핀발. 좋아, 핀발. 이야, 너무한다. 엄청 긴 long 파3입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블루티에서 거리 측정기로 찍어보니까 좀 백핀인데 200야드 정도가 나와요. 잘 맞았는데, 어우, 오른쪽. 야, 드로우가 안 걸리냐. 야, 그래도 많이 좀 짧은 줄 알았는데, 이게 드로우가 안 걸려서 우측에 이렇게 on이 됐습니다. 샥. 아, 안 가네. Good shot이야, good shot. 야, 씨. 왜? 에이, 약간 왼쪽이나.
오케이. 와하! 아하! 와, 드로우 걸렸어요. 거리만 맞으면 돼. 오케이, 드로우 걸렸어. 지금 살짝 살짝 lie가 있긴 있는데 제가 요 거리를 지금 오늘뿐만 아니라 최근에 많이 놓쳤기 때문에 뒷벽을 보고 홀을 조금 지나간다 생각하고 반듯하게 치겠습니다. 나이스 버디!
오케이.
나이스. 자, 지금 드라이버가 어느 정도 맞았는데도 220야드 남았습니다. 220야드. 그래서 저는 지금 솔직히 핀을 보고 반듯하게 칠 자신은 없고요. 핀 우측을 보고 치겠습니다. 잘 맞았어! 오, 드로우 정말 예쁘게 걸렸어. 오케이! 나이스! 야, 정말, 이야, 야, 제가 생각한 대로 했어요. 생각한 대로. 살벌하네, 살벌해. 아, 이렇게 솔직히 잘했어요. 예, lie가 조금 안 먹어서 그렇지, 제가 원하는 대로 잘 갔습니다. 여기서 이제 마지막에 또 고비가 왔네요. 엄청 이게 까다로운 파펫. 예, 약 한 발자국이고 약간의 lie가 있는데, 이거는 그냥 뒷벽 보고 치겠습니다. 나이스 파! 아, 잘 막았다. 아, 캐디 까마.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아유, 오늘 이 캐디님 덕분에 제가 마지막에 좀 감을 잡아서 너무 캐디분한테 감사합니다. 빈펄 CC 122번 캐디님인데, 캐디님 되게 차분하고 샷을 뭐 레슨 해주는 게 아니라 제가 템포가 빠를 때 계속 옆에 와가지고 오빠 천천히 이 말을 되게 잘해줘요. 예, 그래가지고 이 캐디님 덕분에 후반에는 와, 말도 안 되는 스코어를 지금 기록을 했습니다. 전반에는 죽었는데 후반에는 완벽합니다. 아무튼 오늘의 빈펄 CC 라운딩은 너무 다 또 정 실장 혼자만 만족했고요. 오늘 이렇게 빈펄 CC를 오랜만에 라운딩 왔는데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비도 그쳤고 해도 없고 너무 즐거운 라운딩을 했습니다. 예. 골프장에는 미안하지만 손님도 없고 정 실장은 지금 한 3시간 한 10분 걸렸네요. 마지막에 이제 네 분이 앞팀에 있어 가지고 총 토탈 한 3시간 10분 걸려서 18홀을 돌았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다낭 최근에 골프장은 평일에는 너무 한가하고 여유롭습니다. 근데 주말에는 말씀드리지만 지금 현재 베트남 내국인들의 방학 휴가철입니다. 그래가지고 금토일 같은 경우에는 호치민이나 하노이나 이제 내국인들이 이 다낭으로 베트남 사람들이 놀러 오는 분들이 많아 가지고 베트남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조금 진행이 안 돼요. 예, 팀수가 많은 것도 있지만 진행이 잘 안 되니까 그 점을 숙지하시면 좋겠고요. 시간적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평일에 오시면은 정말 한가한 라운딩을 즐기고 한가한 여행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이제 촬영은 이제 호이아나 또는 바나일 두 군데를 또 돌겠습니다. 될 수 있으면 일주일에 한 군데씩 꼭 제가 이제 정 실장이 부지런하게 더 움직여 가지고 골프장 영상을 촬영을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혹시라도 궁금하신 거나 뭐 촬영을 원하시는 게 있으면은 댓글을 달아주시면, 의견을 주시면 적극 반영을 해서 한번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일일이 다 뭐 이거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했을 때 다 들어드리지는 못해요. 하지만 최대한 괜찮은 컨텐츠라고 생각하면 저희가 내부적으로 회의를 해가지고 영상을 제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저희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